아저씨 여기 사시는 거예요?
네.
아, 얼마나 되셨어요?
십오 년이요.
아, 집이 좋으시네.
빨리 들어오세요.
아유, 뭐 고속도로도 있고. 안녕하세요. 그 뭐 하시는 거예요?
못 판 건데요.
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?
원래 이렇게 했죠.
원래 들어가서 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아마추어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.
<laughs> 아, 진짜. 아, 진짜.
내 자리에다 왜 세워놨어?
안녕하세요.
아, 빨리빨리 와야지 뭐 하는 거야.
새끼 이게 씨발. 뭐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이 외국인을 데리고 와?
아, 외국인 엄마 아빠가 데리고 왔어.
응, 응.
자, 이제 모를 싣겠습니다. <laughs> 뭐가 왜 이래?
네?
여기 뭐 이상하다고.
어, 진짜 이거 뭐야?
다 그래, 다 그래.
아, 진짜?
어, 뿌리가 없어.
너무 어린데? 나 이거 싫어하는데? <laughs> 너무 아, 이상하네. 아. 자, 이제 모를 씌워볼까요? <laughs>
야, 어우, 얘 상체가 너무 크니까, 야. 이쪽에서 찍어줘.
뭔 소리야. 키가, 키가 긴 거야. 이거 뭐해? 왜 갈어? 고장냈어?
저 서원영 씨네 거 하다가 돌을 한번 맞았어요.
아, 우리 거 돌 많은데, 논에.
술 먹고 해서 그래. 술, 술 안 먹어. 술이 왜 요즘에.
그럼.
서원영 씨네는 저주받은 땅이에요. <laughs> 모두 모자르고 아버지 오면 개욕하겠더라.
걔 뺐다 하라 그랬어. 제가 술 먹고 와서 술 먹다.
내 핑계를 왜 대? 뭐가 모자른 걸? <laughs>
뭐 모자랐어?
절대 안 모자라거든?
모자랐어. 그래갖고 가생이 못 신고 나왔어요. 서원영 씨가 아주 정확하게 뭐를.
원래 새끼 오십몇, 오십 몇, 오십 몇 개 들어갔어, 오십 몇 개.
아, 방송인데 방송용어 쓰자. 방송용어 쓰자.
너 때문에 그러니까 방송을 하면 안 되는 거야, 너 같은 경우. 빨리 해. 오전 중에 끝내자.
아, 기계 막 그냥 막 잘하는 척 하면서 뜯었는데 조립 못하고.
친구야, 들어가자. 연병하고 씨. 이게
아, 이런 애들 믿고 이거 농사 져도 돼, 이거?
이게 잘 안 들어가요 원래. <laughs>
<laughs> 너 그거 만능 짝은 맞아? <laughs> 잘못 싸운 거 아니야?
똑같습니다.
<laughs>
<laughs>
다 맞는데.
너 뭐야, 맴이야? <laughs>
얘 다시 봐봐.
왼쪽 오른쪽 다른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다시 봐봐. 그래.
천칠까요? <laughs>
<laughs> 이 천치들 이거.
아 씨발, 불러야겠다. 안 되겠어요. 저는 안 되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
야, 너 중치야? 언제 나와? 야, 이게 왜 안 들어가냐? 여보세요? 어? 대동이. <laughs>
대독이, 대독이 좀 하래.
야, 뺐는데 왜 안 들어가는 거야 도대체? 네가 가르쳐준대? 뭐 돌리라고?
뭐?
오, 주.
그래, 구부려서 넣는데, 아이, 씨발, 왜 안 들어가냐, 성전이? 저, 아, 저번에 잘 들어갔는데? 아니? 오늘 같은 날 별로 안 좋은 사실. 아니, 베어링이. 어. 언제 올 거야? 빨리 와, 빨리 와서 해줘.
영수야, 빨리 와. 오케이.
오! 아, 에이스야. 표정 뭐야? 갑자기 왜 기고만장해졌어? <laughs>
악셀에서 살짝만 밟. 형, 세게 밟으면 안 돼. 나 확 돌아가면 안 돼. 어. 살짝. 아, 저 노인네 뭐 하는 거야? 악셀 밟아버리니까.
브레이크 밟고 있는 것 같은데?
살짝 밟아봐. 어. 스톱! 돌려봐. 악셀 밟아봐. 빨리 좀 가야겠다.
그런 생각을 지금 했단 말이야? 빨리 신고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?
스톱! 얘한테 깜짝 안 돼. 스피드하게.
브라더.
그렇죠.
브라더.
그러면
<laughs> 안 들어갈 거야?
너, 너는 저거 팔이 짧아서 안 되냐.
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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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손으로 해야지. 바, 바꿔봐, 바꿔봐. 아, 멍충하기는.
내려, 네가 내려야지 나를.
아, 그렇지, 그렇지. 논에 안 들어가겠다는 굳은 의지. 아,
아, 역시 삽이 좋아, 삽이.
역시
그리고
그 외국에서는 그렇게 하고 노는 거야?
잘라. 네, 잘라.
<laughs>
그리고 조금 펴. 이렇게. 그리고 처음에 올라오면 반동웅장.
아, 거기다 그게
아니, 소리가 잘 안 나면 좀 더 잘라.
아.
아, 씨. 아니, 조금 더 잘라, 조금 더. 조금 더. 아이, 이건 아니야.
아, 씨.
아, 맑은 소리가 나오는데.
아, 이 새끼 여기 또 때우자 그러겠네, 엄마가. 아, 씨.
그래.